<laughs> 야, 니 폰 줘봐. 니 폰 줘봐.
싫은데.
아빠 잠깐만 줘봐.
싫어.
아, 줘봐.
싫은데.
아, 잠깐만 줘봐라. 빨리.
뭐 하는데?
아, 줘봐라.
뭐 하는데?
아, 빨리 줘봐. 이 진짜 되는 건가 보게.
어, 싫어.
아, 상현이 폰 줘봐.
이현아, 이거 잠시만 아빠 줘볼게. 아빠 잠시만 달래. 어, 금방 줄 거야. 뭐 하는데, 오빠는? 이거 애들 줬어. 뭐, 바나나 이마이 먹노?
이거 생방 어떻게 봐?
뭔 소리야?
내가 하는 걸 어떻게 봐?
유튜브에서 보지. 오빠 아이디를 쳐야지, 그러면.
내 아이디를 쳐야 된다고?
오빠 이름 쳐야지. 오빠 뭘로 해놨는데?
몰라.
어, 오빠 계정 그걸 쳐야지, 사람을. 방송하려고. 방송 안 하니?
아, 이걸 라이브러리 있네. 씨.
어? 그걸 방송 치면 되는 거 아니가? 난 항상 그렇게 치는데, 사람 찾을 때.
실시간 우리집에서.
어? 안 뜨고만 뭐.
어떻게 하는 건데?
방송을 켜라!
켰다.
들어왔나, 사람?
아니?
어? 이름이 뭔데?
아씨, 껐다가 다시.